서린의 타로 이야기.
옛날 조선 왕좌에 앉은 위대한 임금 세종대왕. 그는 검이 아닌 지혜로 세상을 다스린 황제였습니다. 타로의 4번 황제 카드처럼 질서와 권위 속에서 나라의 기틀을 세웠죠. 하지만 세종대왕은 단순한 권력자가 아니었습니다. 백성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모두가 함께 소통할 수 있도록 한글을 창제했죠. 황제가 지팡이로 권위를 세우듯 그는 글자로 새로운 세상을 열었습니다. 새로운 길에는 언제나 두려움이 따릅니다. 세종대왕도 수많은 반대와 의심에 직면했죠. 그러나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황제 카드가 상징하는 강인한 의지처럼 두려움을 넘어 백성을 위한 길을 끝까지 걸어갔습니다. 결국 세종대왕이 보여준 힘은 혼자만의 권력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리더십이었습니다. 타로의 황제가 질서를 통해 세상을 지키듯 그는 소통과 지혜로 백성들의 미래를 밝혔습니다. 오늘의 교훈, 진정한 힘은 지배가 아니라 소통에서 비롯됩니다. 지금까지 4번 황제카드 세종대왕이었습니다.